슝. <laughs> 철부덕. 그냥 철부덕. 죽어요. 죽어. 상자는 두 개 중에 하나밖에 못 갖고, 사자는 보고 싶지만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도 않고. 본부야지? <laughs> 너희는 누구냐? <laughs> 오호, 오호. 투혼, 본부의 링크 강공격에 가하는 데미지가 5% 증가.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지금 딱히 달만한 거리가 못 되는 건 본사르? 노동성은 또 멀쩡히 사람이란 말이지. 여길 줄 알았다. 딱 봐도 여길 것 같이 생겼더라. 요, 날카로운 감이요. 상점에 딱히 새로운 아이템을 팔진 않을 테고. 따따따따딴 딴. 원작에서는 항상 무기가 두 세트씩 있었는데 하나씩밖에 없는 것 같아. 어쩐지. 따따따딴 따라라라라 딴. 어차피 요거 다음 상점까지만 가면은 또 새로운 무기를 팔 테니까 돈이 좀 여유가 있어서 상자는 하나가 빠졌는데 쭉쭉 진행하면 되겠지?
よし。
오! 공격체가 너무 많이 나네?
全然手応えがなかったわね。
手応えないな。
まだまだよ。ホーリーボール。
볼.
こんなもの？こんなもの？全然手応えがなかったわね。
手応えないな。 200씩 주네. 경험치를 많이 주는데? 이게 경험치가 생각보다 풍족한데? 어이쿠야.
よし。
미나기테르. 오늘 올리고 있었네? 딱히 달만한 status 능력은 아니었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뭐야? 어디야? 상자는 열었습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모르겠다. 위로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ここは私に任ダイヤミサイル。まだまだ。
킹,
相手が悪かった。
미쿠, 오트.
オイラたち強くなった。
강해졌어. SP네. Skill point? Special point? Spirit point? 뭘까? <laughs> 게임마다 참 표현이 다양해서. 회복량 좋고, 저런 거에 회복량 같은 게 운이 높으면은 좀 올라갈지도 몰라. 딱히 볼일 없으니까 빨리빨리 빠져나가도록 하죠.
仕方ないわ。こんなもの？こんなもの？
뛰어 공격이 잘 안 맞는 편이어서.
何も問題なかったわね。
何も問題なかったわね。なかったわね。 여기 있는 상자는 열었고, 다이아 미사일
こんなもの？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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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 <laughs>
全然手応えがなかったわね。
MP 회복을 위해 크게 크게 휘두르는 강공격 위주의 플레이를. 나는 마법사니까 회복량이 좋아서 되게 아낌없이 쭉쭉 회복하면서 다닐 수가 있어서 편한데? MP 색깔로 구별이 되니까.
ここは私に任せて。
샤!
まだまだね。ダイヤミサイル。
미사일!
当然の勝利だな。喜ぶほどのことで はない。
여기에 마지막 상자가 있군. 마법의 후드. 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단. 혹시 선인장군이라도 있을까 싶어서 돌아다녀 본다. 선인장군은 꼭 필요하니까 뭐 어떤 추가 효과가 좋은 게 붙을지 모르니까. 링크 어빌리티가 정말 좋은 게 링크 어빌리티에서 나올 것 같은데 하나씩밖에 못 차서 다 찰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상업도시 바이젤로 들어왔습니다. 스토리가 많네. 예, 얼음왕국이 치고 빠졌으니까 여기도 이제 오픈을 한다라는 거지.
ここが商業都市バイゼルね。こん
상자는 5개 맞네.
なに賑わってる街って初めて。人がいっぱいいるわ。ここではどんな服が売られているのかしら。
ここから船でパロに行けるはずよ。まずは港を探しましょう。
정신없이 말하느라 눈치채지 못했는지 하다.
ここか ら船でパロに行けるはずよ。まずは港を探しましょう。
조금 일찍 컷했나 보군. 수리수리초. 아이템 몇이야? 숨은 조직 상인 길드 이런 것 찾은 주민의 <laughs> 영감들이 벌써 폼 잡고 있는 것. <laughs> 꼬맹이 해머라는 신비한 피부가 있었다는 거. 아, 치비과 안마. 아. 블랙마켓에서도 손에 넣을 수 없을 거야. 블랙마켓에서는 넣을 수 있어요. 블랙마켓 가고 싶으면 밤이 되기 전에 <laughs> 잠들어버려. <laughs> 밤에만 연다는 거를 알려주는. 밤이 돼버렸네? Thank you지. 56크? 뜬금없이 할아버지한테서 꽁쳐온 거야? 유령이라고 무례하고 만나라 아직 정정하단 말일세. 낮에는 블랙마켓 청소하나 집에 없을 뿐이네. 그렇군. 낮엔 없는 할아버지군. 이 마을에는 밤에만 여는 슈퍼마켓이 하나가 있지요. 블랙마켓이라고. 슈퍼마켓? 표현이 좀 이상하군. 상자 5개 중에 하나. 별가루 허브. 여기 끝에 뭔가 있다. 60노크. 돈이 좀 되는데? 여기 안 들렸나? 바이젤 남쪽 바다에 화산섬 부카가 있어요. 네, 타고 근처를 지난 사람들 같은데 곧 분화할 것 같아요. 굉장히 불안한 말을. 남쪽 바다에는 화산섬 부카라는 섬이 있어 섬으로 몬스터 마을이 있다고 하는데, 저 몬스터 마을이 뭐더라? 딱히 의미 없는 마을이었던 거라고 기억하고 있는데. 요즘 한국에 들어오는 배가 줄어들었구먼. 그도 그럴 것이 전쟁 중이니까요. 온 세계가 다 전쟁 중이니까. 너는? 블랙마켓에서 무기를 모집한 중에 아가씨도 블랙마켓에서 <laughs> 일해보는 걸. 우와. <laughs> 바이젤 명문 블랙마켓 마을에 들어 보물 냄새가 풀풀 풍기네. 풀풀 풍기네. 콩. 왁금 초코. 별거 안 들었지만.
여관에서 씨앗을 한번 털어보고. 하나밖에 없네. 뽕. 해. 딱히. 왕왕. 낑. 여기서 무기를 팔까?
いらっしゃい。いい商品揃えてるよ。
팔긴 파네. 다음 마을 가면은 바로 있을 것 같기는 한데
気に入った。
일단 사볼까?
使わせてもらう。またのお越しを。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모르지. 다음 마을 가면 어쩐지 바로 다음 무기를 팔 것 같은데. 원작은 그랬던 것 같은데.
いらっしゃい。いい商品揃えてるよ。
여왕벌 드레스. 세상에 이름 봐라.
いい買い物したわ。
주사위 도복.
早く使いたい。お目が高い。目利きには自信あるんだぜ。
합이 22, 23, 22.
またのお越しを。
능력치의 합이 대충 비슷하게 떨어지는 거 보니 밸런스는 일부러 그렇게 맞춰놓은 것 같은데. 딴다라단. 자, 마을은 대충 다 구경해봤고. 딴 따단 따다따따따딴. 차차차차차차. 30루크. 블랙마켓. 아, 입구 재현이네. 원작 재현이네. <laughs> 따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단. 뭔가 마치 기가 된 우리 배를 타보라고. 예전 남쪽 바다에 화산섬 북하가 있어. 배를 타고 근처를 지나는 사람들이 그러던데 곧 분할 것 같대요. 아까 들은 정보인데? 오로라 시스터즈. <laughs> 비장의 춤은 틈없이 푹 빠지게 되겠지. 보여주세요.
私たちはブラックマーケット名物のオーロラシスターズ。
<laughs>
私たちのセクシーダンスを見ていってください。
섹시 댄스. 오호호호.
<laughs> 승리 음악에 맞춰서 뭔가 다른 음악 없었습니까? 되게 링크 닮았어. <laughs> 여장 링크 닮았어. 왜 안젤라도 좋아하는군. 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마법 공격력 5% 증가? 세상에.
いらっしゃい。いい商品揃えてるよ。
이거 봐. 좋은 거 많이 판다고 여기는. 포트 기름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었는데 구작에서는. 근데 요번 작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어. 샌덱스 펌킨봄 MP 흡수가 붙어있네? 이런 능력이 붙어있었어?
またのお越しを。
물음표? 안 뜨는군. 어머 이거 좋잖아. 이거 사줘. <laughs> 으윽. <laughs> 으윽.
いらっしゃい。いい商品揃えてるよ。
여기에서 발톱 계열을 팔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굳이 속성 부여 계열의 주문이 없어도 너무 쉽게 깰 수가 있거든요.
またのお越しを。
후반에 꼭 속성을 맞춰줘야 되는 부분 같은데 사랑의 운명은 <laughs> 100% 정해져 있다네. 미련다 결정돼 있을 것 같아. 9.1개나 이히히. 육성 포인트는 재분배가 가능하네. 돈에 들렸지만 말이네. 이히히. 오. 돈 받고 육성 포인트 채 교환을 해주는 아줌마로군. 재밌네. 흐흐 어서와. 이것은 상인 길드가 운영한 블랙마켓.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비밀스러운 물건들이 가득. 블랙마켓에서 파는 건 죄다 위험한 아이템뿐이야. 다른 곳에서는 구할 수 없는 게 널렸지. 좋네요. 노예는 필요 없으신가요? 라고 묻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이미 품절이야. 자기가 왕자라고 지끄리는 건방진 꼬맹이였는데 방금 막 팔렸어. 누구지? 왕자? 샤를로트? 자, 여기에서 해볼 일은 대충 끝났고 상자를 다 못 열나? 사람 너무 많아서 어지럽다. 다들 괜찮아? 빙? <laughs> 이 연구에서 왕피로 파로 행배가 출발한다네. 파로는 산악지대에 위치한 바람영국 로렌트의 입구가 되는 도시이자 조스트 왕이 다스리는 항구지. 왕이 있던가? 방금 초코를 얻었다. 상자는 하나가 남았는데 어디를 못 열었을까요?
46. 실례? 앞으로 4번 더 찾으면 좋은 걸 줄게. 아까 여기 들렸는데 놓쳤네. 어이쿠. 위로 올라가야 되나? 지붕 탐험인가요? 올라갈 수 있는가 본데. 이어. 헤헤이. 오케이. 좀 까다로운 조작을 요구하는데? 대시와 동시에 점프라니. 천장 어딘가에 상자 없습니까? 상자. 뒤로 넘어간다던가. 하나 어디서 놓쳤지? 패스할까? 여기 있네. 전사의 성배 다 돌아갔습니다. 미련 없이 뜹시다. 고! 미안하지만 출항 준비 중이야. 잠시 주변에서 시간 좀 보내고 있어. 왜? 뭐 땜시. 거리를 탐색하자. 이런. 쉿, 조용히 하세요. 저기 좀 보세요. 수평선에서 뭔가 움직이고 있어요. 으하하, 저건 유령선이 틀림없어요. 요즘 뱃사람들 사이에서 유령선을 봤다는 소문이 나돌고 있거든요. 와, 언젠가 저도 저 배에 타보고 싶네요. 오? 아, 인사가 늦었군요. 저는 유령마녀 마타로예요. 유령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두근거리네요. 히히히. 얘 이름은 기억해놔야겠네. 유령선 타고 나면은, 아하, 네타바레를, 어허, 네타바레를 스포일을 해버렸는데, 유령선에 타는 이벤트가 있어요. 요 다음 산악지대 깨고 나서 아마 들어가는 이벤트이지 싶은데, 그 이벤트를 하고 나면은 쟤한테 한번 들려봐야겠네요. 어빌리티를 줄지도 모르니까. 안녕하세요. 왜 춤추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상암도시 발제 관광추진위원회입니다. 당신 이 주변에서 못 보던 얼굴이네요. 처음으로 이 도시를 방문하셨다면 발제 명품 블랙마켓에 꼭 들려주세요. 귀한 아이템은 물론 오로라 시스터즈의 섹시 댄스에 틀림없이 푹 빠지게 될 겁니다. 아, 맞아. 블랙마켓은 밤에만 입장할 수 있으니 그 점 유의하세요. Thank you. 이미 봤어.
요. <laughs> 따라하면 다쳐요. 따라하지 마세요.
乗るかい。
케르카이. 배가 출항한다. 운명의 태동. <laughs> 거창하군. 요일과 마법의 관계. 루나의 날, 살라만데의 날, 운디네의 날. 아, 7종의 요일이 존재한다. 살라만데의 날이면 불속성 마법이 강해진다. 배틀에서 적절히 이용해보자. 역시 요일에 따른 마법의 상하관계가 있었군.
ローラ ントってどんなところかしら。楽しみだわ。
パロに着いたらひとまず必要なものを買い揃えるとするか。
이 냉정해. 카메라 돌리기가 되는군 역시. 따라라라라 따라라따 따. 멀리 나가지? 아예 반대편으로 나가야 되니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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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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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버튼 누르면 좀 빨리 가려나? 얍, 얍. 어이, 스킵인가? 스킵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 부분 회복과 완전 회복. 링커맨드에서 회복 아이템 또는 특기를 선택하여 네모 버튼으로 파티 전원을 부분 회복, 세모 버튼으로 완전 회복할 수 있다. 배틀 중이 아닐 때 쓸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다. 그러게요. 좋은 능력이 있네. 여기는 사막마을이 점령을 하고 있었지? 어항파로. <laughs> 그러다 칼 맞는다 아저씨. 점령 중인데.
パロの港は我らナバール盗賊団改めナバール王国の領地となっ。
あ、やばい。お、なんか様子が変だぞ。俺が誰だかわからないのか。イザベラに心を操られているのか。おい、なんか言ってくれよ。
동료야. 한때 동료였던 세뇌당해서
くそ、イザベラめ。この様子じゃ盗賊団全員イザベラの術にかかっているかもしれん。
이런 설명이 나올 줄은 몰랐네.
パロがこんなことになっているなんて。
こんなこと 이런 꼴이 이었다 이 꼴이.
ひとまず街で情報を集めてみましょう。
どうしてこんな꼬라지니? <laughs> どうしてこんな꼬라지니 났단다요?
マナストーンの手がかりもあるかもしれないしね。
<laughs> 과연 한 발 빠져있군. 언제 배를 뛸 수 있는 거냐? 장사 말아먹겠네. <laughs> 쇼바야 같아리다. 그 이사벨라 도적단 사람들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 네? 옹왕 고양이 있는 줄도 몰랐네. 바로 한 그는 우리 나바르 도적단. 나바르 도적단. 배 위에 고양이 있었어. 대체 바로는 어떻게 되려는 건지. 너희들 지금 위험하니까 돌아다니지 않는 게 좋아. 아가씨야말로 방으로 들어가시죠. 상자. 참 알기 쉬운 곳에 있군. 벌꿀 드링크. 일단 뭉쳐 누우셨네. 누군지. 응, 나바르 병사 터졌을 때 우리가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 아이였어? 세상에, 응, 아파. 애를 다치게 하다니 용서할 수가 없구만. 나도 애지만. 17짜리예요? <laughs> 바로 우린 나바르 도적단의 나바르 왕국의 왕토가 되었다. 나 사실은 별로 다 헤엄치는 거 훨씬 기분. 그거는 너만 가능한 거고 보통 사람은 그러면 죽어. 60루크 얻었다. 이쪽으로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도구 좀 먼저 들려볼까?
いらっしゃいませ。ゆっくりご覧になっていってくださいね。
ゆっくりしていてね。
また来てね。
ゆっくりしていてね。ゆっくりしていてね。 잠깐 틈을 봐서 배를 띄울 수 없을까? 바닷가로 몰래 탈출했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튀어나왔어. 탈출 생각하셨군요. 이쪽엔 상자. 상자의 노예, 상자의 망령, 마감 좋고. 무기! 자, 과연 팔 것인가 말 것인가?
いらっしゃい。いい商品揃えてるよ。
아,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군.
またのお越 しを。
그러면은 이게 부조리한 그 아이템 판매 그거는 없어졌구만. 뭐라고 이 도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응. 그러다서 로렌트 성이 나바르한테 함락됐다는 얘기. 로렌트? 로렌트가 어디였지? 니키타!
ニキータ、ニキータじゃないか。
아이쿠.
どうしたんだ、俺 がわからないのか。
눈이 갔군.
さてはイザベラに。
여기에는 따라란 따라라란. 바람이랑 하늘에 걸린 길에 있는 동굴 얘긴가? 당신들 그곳에 가려고 가도 소용없어. 나도 호기심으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분신상이 방에서 안에 한 발짝도 못 들어갔어. 모정 신경 쓰인다면 직접 그 눈으로 확인해. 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니까 어려운 말 쓰시네요. 바로가 어떻게 되려는 건지. 백문이 불여일견. 100번 듣는 것보다 100번 글로 읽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오, 리스! 리스가 여기서 나오다니.
き残っ
야, 여기 아마존에스 본부구나.
山の花畑。
ん？
おい姉ちゃん、酒持ってこい。
사케모테코이.
はい、ただいま。
<laughs>
何か？
나니까? 리스가 여기서 이벤트가 나오는 건 무엇이요? <laughs> 째깡 째깡. 자, 바람의 정령을 찾으러 가봅시다. 다이아미사 연발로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보스였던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 안젤라가 마침 있으니까 바람하고 대지가 상관관계가 있죠? 이 게임은 물, 불, 바람, 대지, 그리고 나무, 달, 빛, 어둠 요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대칭 관계가 있는 시스템이죠. 뭐 복잡하게 이거랑 저거랑 섞여 있지 않고 그렇게 딱딱 두 개씩 나눠 떨어졌던 거로 기억하고 있어요. 따따따당 따따따당. 여기 꼬마 대필이 처음 나오지? 쟤는 아마 홀리 계열에 약하겠지 싶은데. 따따따당 따따땅. 아래쪽으로는 해변이 있고, 원작 재현이요. 상자는 5개. 야, <laughs> 선인장씨 안녕. 뽕. 베이스 사운드가 매력적이군요. 쿵쿵. 상자는 5개. 타고 올라가 봅시다.
酒場ですれ違った人が小声で話してた花畑を目指さない？
了解。おいら山登り楽しみ。
타노시미. 그러게요. 잠깐 끊었다.